우리가 조금만 했으면 돼. 일단 떼야 되니까. 더 이상 못 갑니다. 소금을 대면 안 되네.
계속 이러면 요 삼십 분 반복한다 이렇게.
줄 잡아야 돼. 저 소금가 내려갔다. 떼들이서, 떼들이서.
아, 줄 잡으면 안 돼. 줄 잡으면 바로 터지지. 지금 이거 소화시니까 안 터지지 안 터지는데.
좀 더, 좀 더, 좀 더 올리고 있어.
대로 좀 더 감아야 된다. 요 각지까지 감아갖고 딱 한 방에 떼야 요, 요 상태에서 떼야 돼. 그래가 배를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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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와, 이거 일 미터 되겠다.
안 매다, 안 매다. 뛰었다.
와.
뛰었다, 뛰었다, 뛰었다.
뛰었, 뛰었는데 이제 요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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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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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끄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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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끄름질.
선장님 일로 오세요. 줄, 줄 풀고, 줄 풀고.
됐다, 됐다, 됐다.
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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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 아니.
욕바십니다.
우와.
우와.
우와. 우와.
끝났다. 이제 키로 고기 못 잡겠다.
와, 이런 대부시리가 올라오라.
와, 대부시리.